자, 오늘 여러분과 살펴볼 포인트는요. that이에요. That. That이 굉장히 용법이 많은데 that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게요. That은 첫 번째 지시대명사가 있죠. 지시대명사는 다 알죠? That is my dog. 저것이 내 개이다. 이해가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시형용사죠. 지시형용사는 이것도 너무 쉽죠. That dog 이런 식으로 쓰이는 거죠. 저 개. 명사를 수식하니까 형용사라고 하는 거죠. 요거까지는 너무 쉬운 거고. 자, 세 번째로는요. 접속사죠. 접속사 뒤에는 어떤 게 와요? 완전한 문장이 오죠. 접속사라는 말 자체가 문장을 연결해 주는 거고 뒤에 오는 문장은 당연히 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접속사는 문장을 이렇게 걸어만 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번째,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플러스 대명사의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뒤에 대명사가 나와서 관계대명사가 된 거니까 뒤에는 당연히 어떤 문장이 오겠습니까? 불완전한 문장이 오겠죠. 그래서 요 두 개가 이제 많이 헷갈리는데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얘는 명사절이고요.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얘는 앞에 선행사가 있기 때문에 앞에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죠. 해석상으로 차이가 크게 납니다. 다섯 번째는요. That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와요. That 뒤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게 되면 이 that이 so의 의미로 쓰여요. 그래서 굉장히 쉽죠. That great 그럼 뭐야? That great 그렇게 커? 이렇게 되죠. That great. That fast 그럼 뭐죠? 그렇게 빨라? 이렇게 되죠. That pretty 그럼 뭐죠? 그렇게 예뻐? 이렇게 돼요. so의 의미로 쓰인다. 이렇게 돼요. 그래서 형용사 앞에 쓰이면 너무 쉽죠? 이 정도로 that이 보통 쓰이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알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생각하지 않았다. 그것이 보세요. 형용사가 왔잖아. 그럼 이 that은 so의 의미로 쓰인 부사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풀기도 쉬워요. 이렇게 형용사를 찾으면 얘가 so의 의미구나. 끝나버린 거예요. 문법이라는 것은 기능이 같기 때문에 기능이 같다라는 것은 구조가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형용사 앞에 있는 거 고르면 끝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나온 건 that이니까 요건 지시대명사겠죠. 지시대명사. 그 다음에 여기는 that one이니까 여기 지시형용사죠. 지시형용사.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되어 있는 거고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I know that you are late for school. 완전한 문장 맞죠? 네가 학교에 늦는다는 건 알고 있다. 이건 접속사 that이 왔죠. 뭐뭐라는 것이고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왔죠. 그 다음에 이제 동격의 that 아까 설명을 선생님이 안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설명을 한 겁니다. 왜냐하면 접속사 that이 뒤에 완전한 문장을 가지고 오죠. 그래서 얘 전체가 명사절로 쓰이거든요. 그럼 명사절로 쓰이면 문장 내에서 네 가지로 쓰일 수 있어요. 주어로 쓰이거나 목적어로 쓰이거나 보어로 쓰이거나 동격절로 쓰일 수 있습니다. 동격절로.
그러니까 명사절이 들어갈 수 있는 건 문장 내에서 네 가지가 있다고요. 알았어요? 주어, 목적어, 보어, 동격. 여기 동격이에요. 보세요. That 뒤에 완전한 문장이 맞죠? 그가 그 열쇠를 찾았다. 완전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가 그 열쇠를 찾았다라는 그 사실. 동격은 해석이 뭐뭐라는 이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가 그 열쇠를 찾았다라는 사실은 비밀이다. 이렇게 되겠죠. 접속사 that이에요. 동격인데 접속사죠. 정확히 말하면. 답은 이렇게 찾은 거죠. That을 이렇게 다양하게 알아야 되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상한 것은 입니다. 비행기에 있는 숫자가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그럼 이 that은 뭐다? 접속사다. 접속사이고 이 that절이 이끄는 that절은 명사절이다. 그리고 이 명사절은 뭐로 쓰였다? 주어, 동사, 보어로 쓰였다는 거죠. 보어로 쓰였다. 이렇게 증명하면 완전히 끝난 겁니다. 됐어요? 여기서도 똑같네요. 그 문제는 이다. 주어, 동사, 모든 서점이 닫혔다는 것이다. 그러면 주어, 동사, 완전한 문장 왔고 접속사. 그러면 이 완전한 문장을 that이 잡아서 덩어리로 만들어서 명사절로 만들어줬네요. 그리고 얘가 보어로 쓰였네요. 맞아요? 이 that의 이름은 접속사네요. 그쵸? 네, 끝난 거죠. 구조가 같네요. 끝났고요. 자, 아무도 없었다. 내가 도움을 요청할 목적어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그래서 앞에 명사를 수식하죠. 뒷문장은 불완전하죠. 관계대명사네요. 그쵸? 관계대명사 대 선행사가 있잖아요. 자, 그 여자 수식하죠. 관계대명사죠. 나의 엄마가 알고 있는 그 여자는 엄마가 알고 있다. 원래 her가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목적어가 없죠? Her가 나와서 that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격 whom이죠, 원래. Whom이 that이 된 거고. 그러니까 내 엄마가 아는 그 여자는 그 집을 샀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것은 사악한 마법사이다. 앤이 지난밤에 만났던 것은, 요거 이제 설명을 요거는 안 했는데요. It is that 강조용법이죠. 뭐라고요? 강조용법. It is that을 쓰고요. 강조용법을 한 겁니다. 그래서 앤이 지난밤에 만났던 것은 바로 그 사악한 마법사다. 이렇게 되겠죠. It is that 강조용법은 쉬워요. It is that을 빼고 얘가 뒷문장에 들어가서 완전한 문장을 만들면 끝나는 거예요. 앤이 만났다. 그 사악한 마법사를 지난밤에. 완전하죠? 그리고 해석상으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앤이 지난밤에 만났던 것은 바로 그 사악한 마법사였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알아야 될 게 it is that 강조용법은 명사와 부사, 부사구, 부사절만 강조가 돼요. 그래서 명사나 부사, 부사구가 오면 it is that 강조용법이고 가주어, 진주어, it is that 용법이 있거든요. 가주어, 진주어는 여기 사이에 형용사나 현재분사나 과거분사가 들어와요. 그러면 it이 가주어가 되고 that은 명사절이죠. 접속사로 이끄는 명사절.
그러면 가주어, 얘가 진주어가 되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래서 요거 가운데 것만 보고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그러면 그녀의 태도는 훨씬 더 좋았다. 이거 대명사죠. 명사를 받아주는 브라운의 태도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태도를 받아주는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이해가요? 3번 볼게요. 이상한 것은 접속사 that이죠? 아까 했던 거니까 접속사다라는 거 알아낼 거예요. 보어로 쓰였다는 거죠. 그러면 나는 생각한다. 그들이 사용했다고 두 개의 다른 비행기를. 그들은 사용했다. 두 개의 다른 비행기를. 완전한 문장이 왔네요. 그쵸? 접속사 that이네요. 그쵸? think라는 that에, think라는 동사의 목적으로 쓰였네요. 그쵸? that은 명사절이니까 선생님이 주어로 쓰이든 목적으로 쓰이든 보어로 쓰이든 동격으로 쓰인다 그랬죠. 여기서 I found that 접속사고 그들이 사용했다. 두 개의 다른 비행기를. 완전하죠? 그런 것을 알았다. 접속사 그죠? 자, 여기 보세요. It is가 나오고 형용사가 나왔잖아. that이 나왔잖아. 그럼 여기 가주어고 여기 진주어란 말이야. 그 비행기가 다른 숫자를 그것에 가지고 있다. 문장은 완전하죠. 주어, 동사, 목적어. 접속사 that이고 명사절인데 주어 자리에 있다가 가주어 쓰고 뒤로 밀려나온 놈이잖아요. 맞아요? 가주어 진주어죠. 나는 비행기를 찾았다. 이번에 명사가 있잖아요. that이 나왔잖아요. 명사 that, 관계대명사란 말이야. 그것에 다른 숫자를 가지고 있는 비행기를 찾았다. 명사가 나왔고 비행기. had에 주어가 없잖아. 동사인데 주어가 없잖아. 관계대명사가 되겠죠. 이렇게 푸시면 돼요. 또 그 영화 만드는 사람이 두 개의 다른 비행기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보세요. 주어, 동사, 목적어. 영화 만드는 사람이 두 개의 다른 비행기를 사용했다라는 것은 것은이죠. 뒷문장 완전하죠. 주어로 쓰였죠. 확실하다. 접속사 that이잖아요. 요걸 어떻게 쓰는 거예요? 여기다. 가주어 쓰고 it is certain that 이렇게 끌고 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it is 형용사 나오고 that절이 나오면 가주어, 진주어다 이렇게 말했죠. 이렇게 해서 푸시면 되는 거예요. 하나도 안 어려워요. 4번 볼게요. 4번 하면 끝납니다. 자, 이번에는 확인해라 부분을, 올바른 것처럼 보이지 않는 부분을, 명사가 왔고 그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절이에요. 그리고 doesn't seem의 주어가 없어요. 그럼 이 that은 100% 관계 대명사 절이 되겠죠. 그쵸? 응. 그래, 그러면 우리는 열심히 일했다. 우리가 돈을 저축하기 위해서. 완전한 문장 왔잖아요. 주어, 동사, 목적어에 완전한 문장 왔잖아요. 그럼 이 접속사 that, 목적의 의미를 나타내는 접속사 that이죠. 접속사죠. 아무도 없었다. 명사가 왔잖아. 내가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아까 했잖아. 명사가 왔고 that이 왔고 ask의 목적어가 없다. 불완전한 문장이다. 그럼 관계 대명사구나. 그렇죠. 그의 소망은 이다. that절이 보어로 쓰였어요. 그가 오랜 삶을 살 것이라는 것이다. 그의 바램은. 주어 동사 보어로 쓰였고 that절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왔어요. 그럼 이거 접속사죠. 완전한 문장 이 말 들으면 아, 접속사구나 이렇게 떠올라야 되는 거야. 뭐뭐라는 것이고.
또 명사가 왔고 that이 왔으면 관계대명사다. 이렇게 되는 거야. 동격만 조심하면 돼. 동격은 뭐뭐라는 사실, 뭐뭐라는 믿음, 뭐뭐라는 희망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토요일에 봤던 그 영화는 좋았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면 영화, 우리가 봤던 영화 이렇게 되니까 뒷문장 불완전하고 명사 선행사 있고 수식해줘요. 형용사 절이에요. 100% 관계대명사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쵸? 관계대명사고. 나는 확신할 수 있다, 보증할 수 있다. 그녀에게 최악이 끝났다고. 그럼 최악이 끝났다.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한 문장이 왔고 접속사겠죠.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로 쓰였어요. 목적어로 쓰인 that절 접속사입니다. 이해가요? 이렇게 해서 문장 분석을 하면 that이 뭔지 완벽하게 끝낼 수가 있는 거죠. 다 이해가요? That을 정확히 아시면 문제를 푸는 게 굉장히 쉽다라는 거죠. 네, 수고하셨습니다.